안녕하세요. 일파입니다. 스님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초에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에 통일이 오기 때문에 통일을 맞이하여 두 시간 사십이 분 십육 초짜리 찍었죠. 내용 보세요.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가, 어떤 일을 했는가. 그랬더니 많은 질문들을 하십니다. 스님, 어떻게 그 죽은 사람이, 다 죽은 사람이 암 환자가 호전됐습니까? 아니, 서울시장, 뭐, 대학 총장, 국회의원들, 어떻게 대통령 선거까지 개입하시면서 이런 예언하십니까? 또 세 번째, 서울대, 명문대 가고, 미국 카이스트, 카이스트, 허버대 가고, 이런 걸 어떻게 기적같이 예언하십니까? 그 비법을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. 제가 다 찍어놨잖아요. 간단해요. 우리가 아픈 사람으로 가든 선거로 가든 우리 자녀들 서울대, 명문대 합격을 가든 똑같습니다. 일단 제가 예언하는 것은 이걸 발복인데 우리 대한민국에 또 세계에 다 돌아가신 분들 중에 잘 가신 분이 있고 못 가신 분이 있습니다. 요게 키포인트예요. 이것을 어느 수행자도 모릅니다. 저만 알 뿐이에요. 근데 이것을 제가 거짓이 아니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실험을 하라고 했죠. 제가 그 당시에 주로 하는 게 동작동 국립묘지, 또 대전 현충원입니다. 또 다른 것도 있어요. 그곳에 가서 저희 사비로 아니면 후원하여 주신 분 사비로 진짜 전도를 합니다. 하게 되면 그 영혼들은 도와주게 되어 있어요. 감사하니까. 그래서 그분에게 기도를 붙이는 거예요. 후원자에게는 소원이 있잖아요. 선거, 저분 당선되게 해달라고. 그게 기도하는 겁니다. 제가 그 대신경제연구소 썼죠. 어떻게 아이엠에프 때 국민연주를 잡아내느냐. 한 달 동안 천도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답을 구하는 거야. 그렇게 해서 예언해야 돼. 나는 예언을. 박근혜 미국에서 그랬잖아. 구속이다. 유치장에 오래 있을 것이다. 이재용이 구속이다. 트럼프 당선됐다. 사 년 동안 내 보면서 맛이 간다. 이제 끝났다. 이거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바로 우리 일본에 가면, 교토에 가면 떠도는 기무덤이 있습니다. 이 후원자들이 무료 천도를 해주셨어. 그 영혼들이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. 도와주는 거. 그게 발복기도입니다. 발복기도.
제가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일월 구일 지금 네 시경입니다. 일월 구일 두 시 오십 분에 제 기록을 남기려고 얘기하는 거예요. 카톡으로 문자가 왔습니다. 네, 이름은 못 밝히지만은 이분은 약 칠, 팔 년 전에 저하고 상담을 했어요. 어디에서? 저 천안에서. 참 기억이 생생한데 그분 사생활이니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. 아내도 참 너무 어려우니까 부부관계도 힘들고 자식은 또 어리고 이래서 참 별거도 하시고 돈 한 푼도 없었어. 그런데 저희 학문을 이해를 하고 저에게 천도를 해달라 그런 거예요. 천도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다 이해를 하는데, 스님, 저희 마누라가 돌아오겠습니까? 제가 앞으로 부자가 되겠습니까? 월세 사는데 우리 자녀들이 잘 되겠습니까? 그래서 너무나 해서 그분이 돈을 마련해 오셨는데 저금 통장, 대지 저금 통장이 깨가지고 온 거예요. 먼 훗날에 잘 될 겁니다. 전도하면. 그 다음 발복을 좀 합시다. 칠 년 만에 저에게 아까 방금 일월 구일 두 시 오십 분에 전화가 왔어요. 카톡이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칠 년 만에. 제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저희 지인들을 소개를 좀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너도 반가워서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. 요번에 주식을 해가지고 그 전부터 참 돈을 많이 벌었답니다. 그리고 오지 않을 아내도 돌아왔고 제가 집을 샀는데 약 십억이 넘고 그 직장도 없었는데 저희 자녀들도 지금 두 대학생이 돼서 장학생입니다. 회사에서 다 대주고 스님 정말 운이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천도입니다. 자, 그분은 앞으로 자녀가 그 당시 중학교, 고등학교 때인데 얘가 대학을 갔어. 대학을 가게 되면 직장을 갈 것이고 직장 다음에는 또 우리가 결혼을 합니다. 또 아기를 놓고 살아갈 겁니다. 이 처사님도 앞으로 주식을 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 거예요. 아나, 아내하고 더 금술이 좋아져야 됩니다. 이것을 붙이는 것이 그분이 사비로, 그분이 후원으로 이 국립묘지에 떠드는 영혼들을 무료 천도를 합니다. 그 영혼은, 그 영혼은 그 후원자를 도와주는 거예요. 잘 가셨기 때문에 저는 그 영을 접속해서 천도해서 발복을 붙이는 겁니다.
근데 거기에 돈이 좀 들어가잖아요. 좀 짬짬 그러시더라고. 짬짬. 스님 말 안 믿습니까? 했더니 아, 스님 믿겠습니다. 제가 저 사생활 다 밝혔습니다. 저는 중국에서 망해먹고 초등학교 이 학년을 앞두고 머리를 깎고 중이 되었어요. 나도 자식이 있는 애비입니다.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하면 제 자녀가 잘 돼야지, 훌륭하게 커야지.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를 두고 저도 이 효학문을 알고 나이 조상님 뿌리부터 바로 오대조까지 천도를 하고 발복을 하고 지금은 서른일곱 살인데 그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중학교, 고등학교, 응? 학사, 석사, 박사를 거쳐 작년에는, 재작년에는 결혼도 했습니다. 자, 본인이 꿈이 있을 거예요. 자, 좋은 직장에 있다가 뭐 곧 교수로 나간다는데 속가에 있으니까 만나진 않죠. 그렇게 나한테 전화가 잘 오다가 이제 결혼을 하니까 그 자기 우리 며느리죠. 자기 아내밖에 모르는 모양이야. 전화가 또 끊어졌어. 요새 사람들 다 그렇습니다. 근데 우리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게 우리 부모지요. 자, 발복이라는 거는 오늘 아침 해서 저녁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죽을 때까지 하는 게 발복입니다. 내가 대통령을 되기 위해서 오늘 되는 거 아니잖아요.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, 그다음 자기 직장을 하면서 또 선거에 이겨가지고 나오는 게 대통령이죠. 별을 스타가 되는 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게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주제는 내가 어떻게 예언하는가? 그 기적 같은 예언은 다른 거 없습니다. 먼저 타 영혼을 천도합니다. 그 영혼은 저를 도와줍니다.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한 말씀 드리는 거예요. 왜 눈에 보이니까. 두 번째, 발복하신 분들은 더 운이 오기 때문에 아주 탄탄대로가 되겠죠. 이 모습이 궁금하신 건 이제 풀어드렸으니까 통일을 맞이하여 그 두 시간짜리 사십몇 분짜리 꼭 보세요. 정말 기적 같은 일 했습니다. 저 사생활 다 얘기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앞으로 내 자녀를 훌륭하게 키우고 싶다면 내 뿌리부터 내 아버지, 어머니, 할아버지, 할머니, 그 다음 내 원기, 내가 유산을 했는가? 내가 안 했으면 우리 어머니, 할아버지, 할머니가 잘 돼 있는가? 세 번째, 내 집에 터가 어떻는가? 그 다음 발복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발복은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내 다음 장에서는 발복 기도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내가 찍어드릴게요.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